하늘건강법 이성윤 원장입니다. 이번 영상은 콜레스테롤 정복하기 책 내용에서 콜레스테롤에 대한 기초지식과 생활습관, 식습관을 통해서 좋아지는 방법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식습관을 개선하는 요령, 콜레스테롤 수치를 좌우하는 식품, 콜레스테롤 수치 개선을 돕는 식품도 있으니 끝까지 시청해주세요. 이 영상이 유익하다면 좋아요, 구독, 알람 설정과 함께 댓글 남겨주시면 더 좋은 건강 영상을 만드는 데 힘이 됩니다. 파트 일. 콜레스테롤에 대한 기초지식. 콜레스테롤이란 무엇인가? 몸에 필요한 성분이지만 지방이 되지 않는 기름이다. 콜레스테롤의 칠십에서 팔십 퍼센트는 체내에서만 만들어지고 나머지는 음식물을 통해 섭취되며 해로운 물질이 아닌 육십조 개의 세포를 보호하는 중요한 성분이다. 왜 좋은 콜레스테롤, 나쁜 콜레스테롤이라고 말할까? 콜레스테롤은 간과 혈액 속을 순환하며 필요에 따라 사용된다. 이렇게 콜레스테롤의 재활용이 반복된다. 좋은 콜레스테롤, 에이치디엘 콜레스테롤은 쓰고 남은 엘디엘을 회수해서 간으로 되돌린다. 나쁜 콜레스테롤, 엘디엘 콜레스테롤은 혈액 속에 쌓여 동맥경화를 일으키기 쉽다. 콜레스테롤 수치는 왜 올라갈까? 편식이나 운동 부족, 흡연 등으로 신체 조절 기능이 손상되면서 증가하며 생활습관병 이외에 신장이나 호르몬 질환으로도 증가할 수 있다. 유전이나 노화로 인해 높아지는 것도 빼놓을 수 없다. 콜레스테롤 수치를 개선하려면 생활습관부터 바꿔야 한다. 평소 식습관을 돌아본다. 담배를 끊지 않으면 위험성은 줄지 않는다. 강한 정신적 스트레스는 생활습관병을 일으킨다. 수분을 자주 보충하여 혈액 농도를 컨트롤한다. 미지근한 물에서 쾌적한 목욕 시간을 보낸다. 숙면을 통해 피로를 회복하고 스트레스를 해소한다. 정기적으로 콜레스테롤 수치를 검사한다. 콜레스테롤과 운동은 어떤 관계가 있을까? 운동을 하면 중성지방이나 엘디엘 콜레스테롤이 감소하고 에이치디엘 콜레스테롤이 증가하여 대사증후군의 예방, 개선 및 스트레스 해소와 같은 건강 효과를 얻을 수 있다. 파트 이. 생활습관을 통한 콜레스테롤 개선. 일. 금연만으로도 여러가지 위험 요소를 줄일 수 있다. 이. 무시할 수 없는 위험인자, 정신적 스트레스. 삼. 수분은 혈액을 맑게 하는 특효약. 필요한 때를 놓치지 말고 수분 보충을 하도록 주의하자.
사. 미지근한 물로 반신욕을 하며 쾌적한 목욕 시간을 즐기자. 건강하고 안전한 목욕 방법. 일. 뜨거운 물은 피하고 사십 도씨 전후의 물을 이용한다. 이. 물을 끼얹고 나서 몸을 담근다. 삼. 어깨까지 담그지 않고 반신욕을 한다. 사. 장시간 목욕하지 않는다. 오. 목욕 전후에 물을 한 잔 마신다. 파트 삼. 식사를 통한 콜레스테롤 개선. 첫 번째, 식습관을 개선하는 요령 열 가지. 일. 급하게 먹으면 과식하게 된다. 천천히 먹으면 포만중추가 자극을 받아서 포만감을 느낄 수 있다. 이. 아침 식사를 거르는 것은 금물이다. 착실히 먹는 것부터 시작하자. 삼. 배가 부를 때까지 먹지 말고 팔십 퍼센트 정도만 먹도록 유의한다. 사. 아침, 점심, 저녁 세 끼를 규칙적으로 먹는 것이 기본이다. 오. 외식은 하루 한 번 이하로 하고 가능하면 집에서 만들어 먹으라. 육. 다른 일을 하면서 먹지 않고 식사에 집중하고 음식 맛을 즐기자. 칠. 덮밥이나 초밥은 삼가고 정식이나 채소 요리를 추가한다. 팔. 술은 적당량을 지키고 안주는 과식하지 않도록 한다. 안주에는 고콜레스테롤인 것이 많으므로 주의해야 한다. 구. 간식이나 야식은 될 수 있는 한 자제하고 저칼로리인 것을 먹는다. 먹을 때는 과일이나 유제품, 칼로리가 낮은 것을 소량으로 먹자. 십. 콜레스테롤 수치 개선에 효과가 있는 불포화 지방산이 풍부한 생선 요리는 먹지 않는 것이 좋다. 두 번째, 콜레스테롤 수치를 좌우하는 식품. 콜레스테롤이 많은 음식, 달걀이나 생선알, 마른 오징어나 마른 멸치 등 어패류의 가공품, 동물의 내장 등에는 많은 콜레스테롤이 들어있다. 콜레스테롤이 적은 음식, 곡물이나 감자류, 콩류, 채소, 과일 등의 식물성 식품에는 콜레스테롤이 거의 들어있지 않다. 콜레스테롤 수치를 높이는 음식, 고기, 지방이 많은 쇠고기, 스테이크, 소, 돼지 뱃살, 베이컨, 소시지, 돼지기름, 쇠기름, 유제품, 버터, 생크림, 치즈, 그 외 달걀을 사용한 케이크, 스낵. 콜레스테롤 수치를 낮추는 음식, 올리브유나 견과류 등 불포화 지방산을 포함한 식품은 콜레스테롤 수치를 낮추는 작용을 한다. 세 번째, 콜레스테롤 수치 개선을 돕는 식품 일곱 가지. 차, 콜레스테롤 수치를 낮추고 혈중 지질의 산화를 막는다. 채소, 비타민, 미네랄, 식이섬유가 풍부하다. 해조류, 수용성 식이섬유가 콜레스테롤을 흡착한다.
식초, 구연산과 초산이 혈액을 맑게 한다. 나토, 나토키나제가 혈전을 녹인다. 버섯, 칼로리는 낮고 식이섬유는 풍부하다. 파, 혈액을 맑게 하고 지방 배출을 촉진한다. 콜레스테롤 수치를 정상화하는 데 도움이 되는 일곱 가지 음식을 적절하게 조합하여 매일 식탁에 올리도록 노력합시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